속보입니다. 도글리스쿨 교사들이 강아지 두 마리를 임시보호하게 되었다는 소식인데요. 산수의 천사들 보호소에 강아지들을 홍보하기로 했던 것과는 다른 행보입니다. 어떻게 된 일인지 현장에 나와 있는 윤혜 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도글리 현장에 나와 있는 윤혜 기자입니다. 어렵지 않게 산수의 천사들 보호소장과 얘기하는 야무교사를 취재할 수 있었는데요. 이들의 인터뷰 들어보시죠.
옆집 할아버지가 이제 자기 달라고 그랬겠지. 이제 여름에 조금 있다 여름이니까 이제 잡아먹으려고 구조하려고 하는데 데려다 놓을 데가 없는 거야. 그래서 걔를 좀 어떻게 입양을 보낼 수 없나 해서.
이렇게 듣게 된 보호소의 강아지보다 곧 식용견으로 팔려갈 강아지들을 먼저 홍보했으면 한다는 보호소장의 의견대로 저희 도글리스쿨은 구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설레는 첫 만남의 순간부터 긴장되는 의사 선생님의 진료 시간, 야무쌤의 목욕 시간까지 천방지축 5월이와 열둘이의 임보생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